자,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이번에 균열의 신전 악몽 가보려고 지금 파티를 한번 짜봤는데요. 자, 일반 모험, 여기 균열의 신전 하루에 두 번씩 가는 몰려오는 침략자들을 토벌해 나가는 웨이브 형식 모드라고 합니다. 오늘 처음인데요. 일반 영웅 악몽, 일반 영웅 안하고 그냥 한, 악몽부터 바로 시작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제 투력은 없는데 한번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위에 엑스엑스엑스엑스는 뭐죠 이게? 도전 시작. 준비하려 준비하려 준비하려. 어... 통화 중님 통화 중인가요? 오케이, 가봅시다. 좋았어. 자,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소속이 뭐 이렇게 어, 단죄, 강건, 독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독실 이동 이렇게 이렇게 하나 막 하시 막는, 막는 건가 보네요. 아, 오는 거 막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동. 이쪽 안쪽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지키고 나중에 보스몹을 잡으면 된다고 합니다. 자, 독실의 수호석 왜 이렇게 많이 얻어 터졌나요? 독실의 수호석 어디야? 여기야, 여기네. 나 있는 곳이네. 이 웨이브. 자,
기다려.
자, 너무 다 이쪽으로 몰리면 안 되고 다른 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영혼 속 꽃이 되어주마.
자, 저 안쪽에서 방어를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서. 여기 많이 왔네. 자자자자자자. 아, 화려하다 역시. 이 맛에 광전사 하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자, 자, 안쪽에 좀 대기. 이제 놓고,
보여주지. 잘 보고 배워. 기다려.
자, 용성 트롤 주고, 네.
자, 사 웨이브. 자, 몇 웨이브까지, 아, 오 웨이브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사 웨이브입니다.
기다려온 순간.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온 순간.
아하. 좋아요. 자, 세모 어디야, 세모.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왜 근데 저기, 아, 센이 그냥 제 이름이 센이구나. 아, 저 캐릭터 닉네임인 줄 알았네.
기다려온 순간. 영원 속 되어주마. 기다려온 순간.
오케이. 자, 마지막 보스. 자, 이 보스의 패턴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와, 진짜. 와, 멋있게 생겼다. 와. 보스. 물약 하나 미리 좀 먹어주고. 와, 씨, 너무, 뭐야, 이거 뭔 패턴인지 뭐 알 수가 없어. 너무 화려하잖아, 이거. 헉, 뭐야, 죽었어? 와, 미쳤다. 와, 너무 화려해가지고 뭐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뭐 피가 반, 빠-, 반 이상 빠졌으면 제한 시간 내에는 충분히 잡을 것 같긴 해요.
영원 속 되어주마.
자, 저 안장판, 장판만 피해주면 되겠다. 잘 보이진 않는데 너무 화려해가지고.
생각처럼 조용.
오케이, 랭크 S! 와, 대박입니다. 자, 이런 액, 액티브 스킬 항화석 passive mana stone 이십만, 경험치 백만, 랭크 보상 플레이 랭크 S.
이공칠공팔 님 어서오세요.
야오, 멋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균열 신전 악몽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자, 그리고 다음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균열의 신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